버지니아에는 나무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무를 정리하면서 베어낸 나무를 치워야 하는데 그것을 현장에서 갈아버리는 기계가 있습니다. 한번 보실까요? 왼쪽에 줄이 보이시지요? 저 위쪽에서 베어낸 나무를 끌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베어낸 나무를 끌어오는 장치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베어낸 나무를 끌어왔습니다. 나무를 가는 기계 입구로 베어낸 나무를 넣기 위해 준비합니다. 먼저 베어낸 나무를 묶었던 끈을 풉니다. 이번에는 풀어낸 끈을 당깁니다. 이 끈으로 베어낸 나무를 또 끌어올 겁니다. 이제 나무를 투입구로 밀어넣습니다. 그러면 오른쪽 위에 토출구에서 갈린 나무가 쏟아져 나옵니다. 기계로 갈려진 나무 조각들은 그 앞에 대기 중인 트럭 안으로 바로 들어갑니다. 뒤쪽에서 들어간 나무가 기계를 통해 갈린 후 그 결과물은 앞쪽의 트럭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죠. 이렇게 하면 현장에 흔적을 적게 남기게 됩니다. 트럭 안에 실린 나무 조각들은 나중에 나무 뿌리를 덮는 용도로 사용됩니다. 그런 것을 여기서는 멀치라고 합니다. 오늘은 베어낸 나무를 갈아서 트럭에 싣는 일련의 과정을 보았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